안녕하세요, 삼식과 비글들입니다.
아니 근데 저 잠깐만요.
오늘은
물어볼 게 있어요.
뭐요?
저희는 안녕하지 않거든요?
예.
근데 왜 안녕하다 그래요?
저 안녕한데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
진짜 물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누구님 항상 찍을 때마다 안녕하셨습니까?
네? 아니네.
봐봐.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그거 저도 아닌 걸로 할게요.
아니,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안녕하지 않다 그랬잖아요. 그럼 저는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아니, 안녕하지 않으, 안녕하지 않아도, 어, 안녕 뜻이 뭔데요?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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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뜻이 뭔데요? 안녕 뜻 말해봐요.
안녕이란 편안한 안, 편안한 안 해가지고 편하냐고 지금 영?
어, 영은 뭐예요, 영?
기다려 보세요. 예? 기다려 보세요.
네이버 검색하지 마시고요. 모르시면 넘어가겠습니다.
기다려 보세요.
자, 그렇게 비글들이 어, 양띵 카페 마을님께서 제작해주신 어, 마검 탈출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보세요.
마을님 제작 감사합니다. 자, 해볼까요? 자, 룰표 일단은 어, 잠깐만요. 어이! 한 번에 빼는 방법이 있었네. 마검 탈출맵 룰표. 이 맵은 마검 탈출맵 and 마검 미니게임으로 구성된 맵입니다. 스마트 무빙은 사용 가능하며 재미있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작자 마을님.
진짜 이 노잼짓 왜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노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왜 가려 이거? 양털은 회색 양털만 캐주세요.
뭐 개노잼.
회색 양털. 이 맵을 플레이하는 동안 벌칙이 약간 있습니다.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해주신 뒤 플레이해주세요. 벌칙이 있다고? 벌칙을 안 할 시에는 그냥 무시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반대편 상자. 미니게임 이거 뭐야? 미니게임을 원하시면 에메, <clears throat> 에메랄드 문으로 들어가주세요. 앞으로 간 다음 오른쪽. 여기 양털, 양털 다 깼지?
네.
아무것도 없었어? 가자.
응.
응.
그러면은 다이아, 다이아는 탈, 아!
아, 걸렸다!
뭐야? 다이아는 탈출맵이라고 합니다. 이거 뭐야?
아!
코콩, 아이, 눈코님, 코콩님 마검이요! 코콩님 마검이요! 코콩님 마검 먹어요! 아! 왜 날 죽여!
아!
아이, 아이, 야, 이거 인벤 세이브 켜져 있냐?
우후! 어? 아니? 안 켜져 있어.
몰라?
아니?
콩콩이 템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응.
아, 그래? 그러면은 미니게임 먼저 한번 가볼까요? 이거 그래도 만들어주셨으니까 미니게임 한번 플레이해보죠.
아니 저기 회색양털 있었는데 왜?
잠깐만, 기본템.
아,
아, 뭐야, 여기 아, 그냥 기본템밖에 없어요.
네, 포인트 해야죠.
아니요, 그건 다 제가 확인해보고 하는 거죠.
아이, 냄새 포인트 해야죠. 아이, 룰 읽을 거란 말이에요, 저.
해야죠. 포인트 해야죠.
룰. 룰표. 이 게임은 누가 가장 맨 밑으로 먼저 이동하여 발판을 밟는 사람이 승리자입니다. 시작하면 각자 위치에 유리를 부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스폰으로 가는 포탈이 있으니 이 자리에 스폰 포인트를 해주세요. 여기다 해달래네, 스폰 포인트.
아 그래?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 중간중간에 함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검이 매우 많습니다. 다이아 곡괭이는 상자에 있고요. 여기서 얻은 마검은 탈출맵 때 사용 가능. 곳곳에 함정에 벌칙도 있으니 비글님들의 합의하에 결정해주세요 라네요. 뭐 일단 한번 해볼까요?
저 죄송한데 여기서 루테만 죽이고 있을게요.
예. 네. 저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콩님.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요르키!
오로리.
안 되냐?
이거 그냥
오로리.
되겠냐?
앞으로 밑으로 쭉 가면 되나요, 이거?
그런 것 같은데요.
가능할 수도 있어.
오로리, 오로리, 오로리.
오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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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히.
나. <laughs> 가스러운 삼식 녀석.
안 되겠다.
해, 어차피 어차피 이곳에는 상자가 많다.
바이! 어.
삼식 녀석.
아, 왜 루테 여기 떨어졌어? 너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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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laughs>
아니, 떨어져도 왜 여기 떨어져, 루테?
눈 꽂혀가지고 도망치다가. <laughs>
아! 아니, 눈꽃님
이거 발판 있다 그러지 않았어?
에?
뭐라고?
아! 안 돼!
발판.
야!
야, 여기 중간중간에 다이아 곡괭이가 숨어져 있는 거 보니까 이거 그것도 캐야 되나봐.
음.
흑요석?
어, 흑요석 밑에 캐야 되나봐.
오, 나 잠깐만, 내 마검 박았어. 어?
랄랄랄랄랄라.
내 마검 엔더진주거든? <laughs> 뭔가 던질 것 같다, 느낌이.
야, 니 마검 엔더진주라고?
나도 엔더지 있는데. 나도 엔더지.
어.
나도 엔더진주 있는데, 효율.
어, 그래?
어, 효율인데, 효율?
아, 말도 안 돼, 이건!
오, 엠 마검이네.
왜, 왜?
내가 죽여서 확인했어.
뭐가, 뭐가 말도 안 돼? 뭐가 말도 안 돼?
눈꽃종이 <laughs> 내가 딱.
여기 그냥 밑으로, 밑으로 뚫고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 흑요석 해서 밑으로 아, 내려가는 거 아니야? 다이아 곡괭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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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잉. 다시 바퀴. 뽀잉, 뽀잉. 아, 뭐야, 밑에 상자 또 있어, 얘들아!
아!
야, 밑에 상자 또 있어, 이거!
아, 이게, 아, 여기가 흑요석이구나. 나 멘틀인 줄 알았어.
어, 흑요석 이거 다 캐는 거야, 이거. 다이아 곡괭이 먹어서.
와, 재밌다.
뽀잉, 떠. 아, 또 있어! 이거 삼 단 구조야!
이야,
아니, 이거 뭐 도시락도 아니고 삼 단이야, 이거.
사단 아니야 설마?
아, 설마 사 단, 잠깐만.
<laughs>
설마 사 단, 너 지금.
아니야, 애국가는, 애국가도 사 절까지잖아.
애국가 사 절. 나 지금 마, 이거 네, 네 번째 흑요석 해봅니다.
이런 맵 뭔가 새롭다.
어, 미니게임, 어, 어, 여긴 것 같은데? 미니게임을 넣어주셨어.
뭐야, 왜 안 죽어?
어, 뭐야? 아, 나 돌아왔어!
아, 삼 봐라.
아, 나 돌아왔어!
뭐야?
아, 나 처음으로 돌아왔어!
Hi.
개못탱, 개못탱. 어, 왜 때려? 아,
눈꽃님 내려갔어요?
이거 뭐야?
뒤졌다 진짜.
아니요, 전 여기서 루테 죽이고 있죠.
아, 루테, 루테 왜, 루테 뭐 했어?
아,
아무것도 아니, 많이 했지. 어? 삼식님!
이제 다시 타겟 변경합니다.
아, <laughs> 해보시지.
넌 오늘 건드릴 사람을 잘못 건드렸어.
해보시지.
너 내가 루테를 얼마나 죽였는지 모르지?
해보시지.
근데 이거 다이아 곡괭이 어딨어?
다이오갱이 있는데?
삼식이가 다 들고 있어.
상자에, 상자에 내가 다, 다 들고 있다고? 나 몇 개 없는데? 나 몇 개는 상자에 넣어놨어 그냥.
아, 그래?
나 없어.
나 한 세네 개 눈꽃형한테 뺏겼는데. <laughs>
내가 먼저 내려가서.
나한테 한 네다섯 개 있었는데?
그래, 그럼 내가 지금 네다섯 개 있나? 어, 내가 다섯 개 있네, 내 인벤에. 내 인벤에 다섯 개 있어.
왜 눈꽃도 나 안 죽인다며? 당연히 변경된다며?
아니, 넌 보너스. 알았어, 알았어. 나 이제부터 삼식이 찾는다. 삼식이 위시 제보 받음.
저 지금 사 단에 있어요. 사 단에. 사 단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사단 사단 없다.
아, 뭐야, 삼식 바보?
어?
아니, 여기 뭐 발판이 여러 개 있어. 눈꽃 승라. 승리 아니죠? 저거 승라인데? 스, <laughs> 나 눈꽃, 눈꽃 쓰리.
쓰리.
근데 왜 눈꽃이, 아니 내가 밟았는데, 아니 내가 밟았는데 왜 이거 이게 돼? 삼식쓰리. 눈꽃 신앙송이래요. 눈꽃님, 눈꽃님 신앙송이요.
신앙송. 어, 뭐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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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날이 좋아서 좋지 않아서 날, 아니 그거 시 아니잖아요. 그거는 명대사고. 그거 아니 눈꽃님 그거 말고 그거 해주세요.
모든 날이 좋았다.
그 아찌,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저 곡괭이 하나만 주세요. 삼식이 죽이게.
뉴턴의 사과처럼.
저 곡괭이 없어요.
곡괭이 하나만 주세요.
기다려봐. 내일 가고 온다.
아, 또 돌아왔어. 아, 아, 또 돌아옴.
도깨비 진짜 온다. 바로 치니까 나오네. 이런 사람들 생각이 다 똑같아.
아! 내가 먼저 때렸는데.
넌 죽었다.
<laughs> 꿀잼.
아, 나 삼식이 잡고 온다.
꿀잼, 꿀잼. 아, 이거 상자 다 찾았어.
야, 애들아, 아, 애들아, 밑에 내려가면은 아직 발판이 있어. 거기 중에 뭐 승리가 있는 것 같아.
비켜보셈, 비켜보셈.
승리가.
아니, 우리 내려가는 길을 모르겠어. 어딘지. 어디로 가야 돼? 그래서
흑요석을 뚫어야 돼, 흑요석을.
아니, 눈꽃님 이러시면, 이러시면 못
흑요석을 뚫어야 되는데.
아니, 삼식이가 뚫는 게 있...
깨잖아요, 저희.
어쩌라고요? 그게 제 일입니까?
<laughs> 그렇긴 하네요. <laughs>
아, 눈꽃님,
에?
저 이거 깹시다. 이거 거의 다 깬 것 같아요.
넌 건드리지 말아야 할 사람을 건드렸어.
아니야. <laughs>
<laughs>
내가 물고기로 뚫을게, 이거.
눈꽃님, 아, 눈꽃님 그러지 마, 마세요. 눈꽃님.
너 이 구역의 제왕이 누군지 알아? 난 여기 길 모든 길을 다 알아.
눈꽃님 죄송, 눈꽃님 죄송해요.
네가 어디에 있던 나는 거기로 갈 수가 있어, 삼식아.
눈꽃님 죄송해요. 눈꽃님.
너가 지금 누굴 건드렸는지 내가 철저히 느끼게 해줄게.
눈꽃님 죄송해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왜 그러냐고?
얼음 얼음 얼음!
땡, 이 자식아.
<laughs> 뭐해 루테야?
야, 이거 니 어디 파놨어? 그
아니 아니 눈꽃형 이거 빨리 이거 곡괭이라도 줘. 그러면 곡괭이만.
그러니까 곡괭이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해.
그래? 야, 일로 와봐. 곡괭이 내가 줄게.
응.
곡괭이는 줄게.
곡괭이 좀 줘봐.
여기, 여기, 여기.
야 루테야 이거 캐.
줬다 뺏기, 이 자식아.
아니 그 일단 내려가. 일단 내려가자고.
너 뭔데 내 곡괭이 들고 있냐?
아! <laughs> 야, 팔 수가 없어 눈꽃형 때문에.
삼식이한테 준 건데?
<laughs> 아니, 곡괭이, 곡괭이를 다 들고 있다니까 눈꽃형이.
눈꽃님 빨리 빨리. 아니 곡괭이는 주셔야죠. 그래야 이거 들어가지.
곡괭이! 알았어. 내가 어딘가에다가 곡괭이를 숨겨놓을게.
아니 숨, 왜 숨겨놔 진짜.
찾아라! 찾아라! 드래곤볼!
아니 왜 거기 숨겨.
걷다 안 숨겼다, 이 자식아.
아니 숨길라다 왜 다시 빼요?
원래 안 숨겼어요.
찾아라! 드래곤볼!
아!
아, 아직까지 다이아가 남아있.
야고르시, 야고르시. 너가 누구를 건드렸는지.
삼식 노래 부르기.
<laughs> 뭐 저딴 걸 밟았냐?
<laughs>
<laughs>
승리 빅토리.
빅토리?
어,
어?
오, 루테의 승리 뭐야?
뭐야?
어,
오, 루테
뭐야 루테 승리야?
뭐야?
승리.
나 아직 거기 안 갔는데.
와 루테 루테님 축하드려요. 승리.
왜 노래 안 부르세요?
와 노래요?
예.
아예 승리해가지고. 야
갑시다.
어, 여기 어디야?
근데 잠깐만. 야 근데 야 승리했는데 뭐 없냐?
여긴 어디?
없어.
아니, 나는, 나는 내가 왜 승리인지도 모르겠어.
아니 저거 어 명, 여기 스폰 포인트
아니, 내가 밟았는데 형이 승리야. 어, 아.
어.
하자. 어 뭐야 여기?
저 죽었는데요.
어 뚫려 뚫려 있어요? 여기 점프맵이야?
저 죽었는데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죽었.
점프맵이네. 일단 첫판 맵부터 점프맵이란 얘기는
이거 다 캐봐. 어, 상자 있잖아.
아,
응.
아 이거
야!
아!
거의? 거의?
이걸. 어.
야! 아, 다들 움직이지 마!
이걸.
움직이지 마!
이걸.
움직이지 마! 나 이 세상을 펴!
야, 마검이 나한테만 있는 줄 아냐? 이 멍청한 년.
야, 근데 마검이
이 세상에서 움직이지 마!
어, 잘해.
지금부터 내가 모든 세계를 초기화시킬 거야!
와, 중이병,
뭐라는 거야, 쟤는.
왜 죽이병 걸렸어 갑자기?
중이병 쩔었다. <laughs>
내가 모든 템을 들고 원피스를 들고 내가 세계 밖으로 떨어졌다.
갑자기.
아, 아니 곡괭이는 왜 들고 있어 형?
그럼 나 곡괭이가 있다, 이 자식아. <laughs> 곡괭이 살인마다, 이 자식아.
그건 에바잖아. 아 형 그거는 에바잖아.
그래, 이것도 버리고 와.
알았어. 아, 어.
으아!
나 떨어진 거 봐, 이씨. 아, 나 떨어진 거 왜 이렇게 웃겨. 아.
아, 아,
여기, 여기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데 뭐.
여기가 더 빨라.
<laughs>
비켜.
아, 나 지금.
이거 냄새 포인트 하면서 가면 되잖아.
그래, 냄새 포인트.
아, 뭐야, 이거 왜.
냄새 포인트.
아, 비켜, 이.
아. <laughs> 얘 방해 안 해도 지가 떨어져.
<laughs>
<laughs> 삼식 방해 안 해도 자기 떨어지거든?
아이, 나.
어, 나 잠깐만, 나 뭐 잘못 본 건가? 아, 잠깐 죽, 자꾸 죽을 때마다 티엔티가 보이는데?
어.
아, 기분 탓인가?
티엔티? 여기다가 평,
어, 나도, 나도 킬 칠 때마다 내 앞에 티엔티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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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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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치고 한번 정면을 잘 봐봐.
어, 어. 이 평지맵에다 만들었나봐.
그니까. <laughs> 역시.
짠. 다음, 여기 다음으로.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단계야, 이런 거. 아.
다음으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스폰 포인트 해주고. 아, 여기까지 계단까지 쉬워. 계단까지 쉽거든 지금.
야, 이거 사다리 위에 그거 냄새 포인트 됐나?
사다리는 안 될걸?
사다리 위에 냄새 포인트 안 돼.
아,
아, 나 이거 진짜 나도 싫은데 이거 옆에 벽면 타는 거.
그니까.
아니 이게 난이도가 진짜 최상급인 것 같아 저거.
아, 이거 뭐.
아우.
어, 잠깐만, 나 이거 꿀팁 발음. 꿀팁 발음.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아니, 좀!
비켜보세요. 어, 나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어? 뭐야, 나 냄새 포인트 안 됐어.
<laughs>
다시 가야지. 뭐야, 나 냄새 포인트 안 됨. 이럴 땐 게임 모드 쓰고 다시. 야, 여기 냄새 포인트 안 되냐?
감자튀김 맛볼래?
어디?
감자튀김 다 내 거야. 여기 있는 감자튀김 다 내 거야.
아, 안 되는데? 나만 안 되나?
어디 어디?
오케이.
였다 해야 되나?
감자튀김 여기 있는 감자튀김 다 내 거야.
<laughs> 어, 냄새 포인트.
고소 고소하게 감자튀김
그래, 다 니거 해라, 이 멍청한 자식아.
어, 뭐야?
감자튀김 여기 있는, 왜?
어, 잠깐만. 나 깨졌어. 냄새 포인트 여기 안 되네.
여기 있는 감자튀김 다 내 거야.
아.
감자, 감자튀김 다음 손님
반블럭이라서 안 될 수도 있어.
야, 그래, 저기 안 된다니까?
들어오세요. 다음 손님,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룰테님, 자, 감자튀김.
안녕히 계세요. 어, <laughs> 죽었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그럼? 야, 여기 냄새 포인트 안 되면 못 깨, 우리.
나 여기 가고 있는데, 나 지금 나 내준 포인트 됐어.
여기로, 여기로 가야지 그냥.
여기서
아니, 반블럭은 왜 냄주 포인트가 안 되는 거야?
아, 왜 다 여기 있어?
여기서
이건 되나? 이건 되는 걸로 아는데?
울타리 됐던 적 있었던 것 같은데. 감자튀김. <laughs> 아, 아,
<laughs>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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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나 있어.
죽어주세요.
거기 거기 죽으면은 감자튀김, 거기 감자튀김 직, 직원됨.
아, 제가 딱 노렸는데. 아, 삐짐. 저 삐짐.
아, 뭐 루, 아니 루테 왜 귀여운 척해?
아니 진짜로.
저 삐짐은 뭐야?
아 진짜로.
죽이고 싶다.
내가 딱 감자튀김 노리고 있었다고요. 아래서 그 삼식이 킬 쳤잖아요.
아니 니가 그거 제대로.
근데, 근데 왜, 아, 삐짐은 왜 합니까? 진짜로.
어, 고마워 루테.
저라 그랬어요, 저.
저 삐짐.
아, 갔는데.
이게 얼음 얼음 위에 반블럭 설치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효과 받아?
아!
응.
이거 버그,
몰랐어?
그런가 봐.
응.
이거 버그 아님?
난 몰랐어. 눈고자 울타리에서 스폰 포인트 돼?
음. 아, 울타리인데.
저거 근데 버, 잠깐만.
야, 저쪽에 마검 있다, 삼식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차피 이거 그거야. 이거 마, 이거 점프맵이라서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 아, 저거 못 탔어! 말도 안 돼.
이쪽이구만. 내가 진짜 좋은 생각이 났거든?
다 내 거야 감자튀 다 내 거.
뒤졌다.
야, 이건 마검 드나 마나야.
어, 아니 이거 왜 카트가 안 타지지?
마검 들면 더 귀찮아.
아니 이거 이렇게 가면 되죠? <laughs>
어디 어디?
어?
어?
그러네?
그거 됨?
어.
오!
울타리 먹어야겠네.
표창? 표창 뭐냐?
받아라!
아!
아!
<laughs>
오, 냄주 포인트 칠 뻔했어.
됐다.
루테야, 너 혼자 뭐해?
나 이 울타리 이제 왔어.
되게 열심히 한다.
아, 그래, 루테 열심히 하네. 콩아 뭐해?
응? 나 닌자놀이.
아, 가.
나 지금 내 꿈이 나루토야.
아니 표창인데 표창으로 왜 안 던지고 그대로 들고 있어?
사실 수리검이야 이거.
수리검 왜 안 던져? 나이스.
아! <laughs>
나이스 됐다.
근데 형 그거 알아?
뭐? 아! 떨어지지만 않았더라면 마검으로 다 죽일 수 있었는데.
끄, 끄, 아.
다음으로 넘어가기.
뭐야, 별거 없었잖아. 여기 마검이 없네.
어 뭐야? 어?
야, 얘 마검 들었다, 얘 마검 들었다.
뒤로 가라. 순서가 있다 이거. 어, 애들아. 형님 먼저 모르냐? 눈꽃형 먼저 와. 눈꽃형 먼저 오라고.
오, 오, 나 애가 형님 먼저라 하니까 가기 싫어졌어.
형님 먼저.
야, 네가 언제부터 눈 챙겼다고?
결계!
형님 어서 들어오세요.
결계 작전, 이 자식아!
형님 얼른 일로 오시라니깐요 형님.
알았다, 아우야.
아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안 꺼져? 안 꺼. 너가 무슨, 너가 무슨.
아,
아, 이 맵은 익숙하네요, 이거. 어, 익숙하네요. 이게 뭔가 양털이 숨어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나무 어딨지?
어,
아, 맞다, 맞다. 냄새 포인트 해야 되구나.
괜히 뭔가
어, 잠깐만. 이거 느낌이 이상해.
분, 분명히 여기 뭔가 있을 거란 말이지. 빨리 캐거라. 어, 아이 눈꽃님,
여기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삘이 살살 온다.
눈꽃형님, 눈꽃형님, 이런 거 캐지 마십시오.
예?
저런 거는 막내가 캐야죠. 막내야 뭐하냐, 얼른 캐거라.
나는 네. 그러면은 흑요석을 캐라고?
아니 아니 그거 아니죠. 그냥 여기 쉬고 계시면 됩니다. 막내야 뭐하냐?
리얼? 야, 삼식이 나 오늘 절대 안 죽여. 이거 쉬게 해주면.
아, 이거 쉬세요 눈꽃님. 이 판 쉬세요 이거.
나 마검 발견하면 다 삼식이한테 갖다 바친다.
<laughs> 아니 형님 대우 좀 한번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눈꽃님? 저 아니 눈꽃님 생각해보세요.
이야!
저희가 허구한 날 마검 가지고 이거 치고받고 싸우고 아까도 그렇고, 어? 이러면 안 되거든요.
맞아, 맞아.
이거 저희 유튜브 보는 친구들이 어 저희 유튜브 보는 친구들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거 보고 무슨 생각하겠어요?
맞아, 맞아.
아, 형들한테 그래 형들한테 막대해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위아래 없는 애들이라 생각하지.
그러기 때문에 저희 이번에 그래 그래 야 얼른 자 막내 루테 막내 루테 나와.
맞아. 야, 그러면 우리가 최고참이네? 막내들 일해라. 야, 야, 아직도 못 깼다, 씨.
막내 루테 나와. 루테 여기 뒤에서 뭐해? 막내 루테 뭐하니?
야, 뭐야, 쟤 저기 뒤에 뭐해?
어, 상자 열었는데?
야, 이 아, 아!
<laughs>
뭐해?
으아!
<laughs> 루테야 너 뭐했어 너 지금? 콩콩아 너도 혹시 손에 저런 거 들고 있어?
응? 나 철 굽고 있잖아.
아이 그래 그래. 막내야 얼른 얼른 캐자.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너 왜 구석에서 스폰했냐 루테야? 야,
살고 싶어.
아.
야 이거 봐봐. 여기 흑요석 주변에 기반암으로 바꿔놨어. 우리가 맨날 흑요석 안 캐고 옆에 벽 캐고 가니까 이렇게 바꿔놨어.
석영을 캐보면 되지, 그럼.
이 철 캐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 아니야 철 캐면 안 돼.
철인가, 이거?
밑에도
오, 야, 몰면 안 될 걸 본 것 같아.
어 밑에도 뭔가 있어.
오이?
Oh my God!
루테 뭐? <laughs> 루테 뭐해?
얘, 나 땅굴 물에 파다. 얘, 이거 하나 파잖아? 없어, 안 해. 빠졌어. 어?
에헴.
가자. 깐지나졌다 너.
아, 이게 보호가 붙어있더라고.
어딜 흑요석 설치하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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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뭐야?
야, 빨리야 빨리야 빨리야. 야, 이건 선착순이야.
아! 길 막으려고 했는데! 이럴 수 없어! 아하! 눈꽃.
아, 아, 됐지.
<laughs> 루테 죽였다. 루테 죽였다.
아, 나 스폰 포인트 이상한 데어.
너 어딘데?
나 스폰 포인트 하늘에서 했어.
아니,
쟤 하늘인데?
기다려, 저 스폰 포인트가 이상하기 때문에 스폰 포인트만 제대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싫어요.
에.
야, 실화냐? 야, 마검인데 엔더진주 나왔거든? <laughs>
아, 잠깐만, 야, 그거 줘봐.
야.
야, 잠깐 빌려줄 수 있냐?
아니, 어.
아씨, 또, 또 이거 해야.
야, 대박.
어, 왜 안 죽어?
야, 좋겠다. 마검 엔더진주 좋겠다. 부럽다, 그거.
아싸, 나 마검.
사기템이네.
야, 수고리, 난 왔다.
아, 또 이거 해야.
마검 엔더진주로 왔다.
콩콩아, 이거 하, 쉽게 할 수 있어.
그래?
콩 봐봐, 콩콩아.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어떻게?
어. 소리 다 떠라, 얘 마-, 마검이.
더 망했는데 지금?
야, 블럭 하나 있지 않았냐? 살려줄 수 있는 거?
이렇게?
이거 하나 있던데, 회색 양털?
야, 안 되겠다.
콩아, 너 날, 너 방금 날아간 것 같다?
야, 잠깐만. 나 잠시 타, 삼식이한테 방법을 알려줄게.
어, 뭔데?
삼식아, 잘 봐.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아니, 그거, 어, 어, 뭔지 알 것 같긴 해.
아, 안 돼, 씨.
<laughs>
네. 어.
어, 너 스폰 포인트 안 했냐?
어? 형.
어?
이렇게 된 이상 간다.
그래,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가자, 가자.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몰라, 쟤네 어떻게 오지?
이렇게 할 수 있어.
저거 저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이거 영어 무빙 가능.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오, 티엔티 잡았다.
캐고.
좋았어.
한번 기대해보자. 오겠지.
응.
거기 양털 옆에 블럭 하나만 설치해줄 수 있니?
없어.
블럭이 없는데?
오.
우와!
오!
오.
가자.
와, 야, 이거는 그냥 또 막.
<laughs> 야, 나 봤어. 방금 그 던지는 삼식이의 표정과 양털을 던지고 픽 돌아가는 삼식이를 내가 봤거든?
야, 이건 또 내, 노가다니?
아주
뭔 노가다요?
삽 중에 뭔가 이상한 삽이 없, 없으려나?
아!
다라랑 다랑 다랑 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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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랑 메롱 보롱 보롱 바라라 바라라 라라라랑.
또다시 이건가.
여기서 막아먹기가 그렇게 쉽지.
나 근데 마검 관심 없다 이제. 해탈했어.
어, 뭐야?
뭐야, 길이 어디야?
길 어딨어?
뭐야 이거 마검이고.
어, 여기 있다. 뭐 있는 거 같은데? 여기다.
찾았어?
어, 뭐야, 블럭 없어. 아야, 괜찮아. 기, 나에게 계단이 있어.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여기 제가 사탕, 아니 이거 사, 자갈 떨어뜨림.
빠바바바바.
빠빠빠빠빠빠.
본 빠빠빠빠빠. 어,
어?
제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작해줘서 감사합니다. 제작해줘서 감사합니다. 빠밤. 기다려보세요.
이게 붙었는데요?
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 뜬뜬뜬뜬.
예?
어?
루테 애교로 엔딩 매트라는데요?
아까 했어요.
콩콩 이 서버 사람들 한 명 한 명에게 정성을 담아 누나라고 부르기라는데요?
싫어요.
서버, 이 서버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데요?
이 서버에 저희요. 저희한테 누나래요.
사람이었어요? 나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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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들 아니었어요?
자, 재밌으셨나요?
우리가 벌칙 아니에요?
제작자 마을님께서 만들어주신 마검 탈출맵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적혀있는데, 아이, 마을, 마을님 재밌게 했습니다. 뭔가 어, 이번에도 좀 약간 신선한 거 몇 개 있지 않았어? 처음에 그리고 마검 말고 미니게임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정말 어, 화를 돋구셨고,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이랄까?
응. 유리로 하는 거.
<laughs> 에피타이저 느낌이랄까?
저거 터지고 있다?
어, 어 지금 터지고 있어. 야, 역시 말, 아이, 마자랄 마검 탈출맵에. 어, 시끄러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마을님께서 제작하신 마검 탈출맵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 비글들과 마검 탈출맵 아일렛 걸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